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요 HK 이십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K 이십일은 특이점 이 지역 클리어 보상입니다. 에이전트를 접근하면 획득하실 수 있고요. 우선은 지금 눈에 들어오는 게 회피랑 사속이 S급이에요. 엠지한테 제일 필요 없는 스탯 중에 두 개가 회피와 사속입니다. 엠지들은 모두가 똑같이 사속이 높든 낮든 간에 초당 세 발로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회피 필요 없어요. 얘는 탱을 서지 않습니다. 체력이 높긴 한데 탱을 서는 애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회피도 필요가 없어요. 사속에 대해서 한 가지 또 추가 설명을 해드리자면 사속은 엠지의 재장전 속도입니다. 근데 높으나 낮으나 탄창 캔슬을 해버리기 때문에 쓸모없어요. 쓸모없습니다. 자, 그러면 화력과 명중에 대해서 봅시다. 화력 구십이. 나쁘지 않네요. 나쁘지 않아요. 진짜 깡딜 엠지가 있긴 하지만 나쁘지 않은 거예요. 구십이면은 그냥 딱 보통입니다. 명중 이십구. 보통입니다. 깡딜인 경우에는 이제 명중이 낮은 편인데 얘는 딱 그냥 보통이네요. 자, 진영 버프. 화력 십오 퍼센트와 장갑 십오 퍼센트. 장갑 십오 퍼센트, 진영 버프 전방 두 개면은 정말 좋은 거예요. 특히 과거에 딥 다이브 때 철땡이, 아니 빅땡이 상대할 때 장갑 이거 버프를 꼭 줬었어야 했는데 지금은 이제 철 지났어요. 쓸모없습니다. 이제 엠지포 우리의 군수과장님, 군수과장님께서 이렇게 장갑 십오 퍼센트의 명중을 주시는데 화력 증가를 해주는 점, 이거는 더 좋아. 그리고 앞에 이렇게 대각선이 아니라 이렇게 주는 거는 엠지포보다 좋아요. 근데 이제 스킬이 배렸어. 무차별 난사, 선쿨이 팔 초고요. 팔 초야. 두 번째 탄창에 나가는 겁니다. 이거는 스킬이. 자, 자신의 화력을 사십 퍼센트, 명중 삼십 퍼센트, 장탄수 두 발 추가합니다. 분수과장님이랑 좀 많이 비슷하네요. 자, 난사 모드에 진입을 하여 타깃이 계속 바뀐답니다. 그냥 개 난사예요. 단 자신의 이동속도가 감소합니다. 기동력이 몇인가요? 안 나와있는데? 자, 엠지는 기동력이 매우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토막 나면은 기어다녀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그냥 군수과장님이랑 똑같은데? 자, 엠지포 우리의 군수과장님. 화력 삼십오 퍼센트에 장탄수 네 발. 뭐죠 이거? 자, 제이의 군수과장님이 나타나셨습니다. 만약에 육성을 하신다면은 군수작전 보내시면 됩니다. 실전에서 쓰기 대단히 힘들 MG로 예상합니다. 그냥 깡딜로 쓰기에도 그렇고 스킬도 그래. 진영 버프는 좋은데 진영 버프는 철 지났어요. 자, 이상입니다. 이상으로 HK 이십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